맛있어, 맛있어.
소고기 먹어본 중에 최고.
응.
Red velvet. 문도회를 뒤집어 뒤집어 작은 소란을 또 일으켜. This is gonna be a crazy night. 등장부터 인사까지 파격적이게 우리 살짝 놀아볼까 솔직하게 baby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. Feel my vibe say 꽃가루를 날려 폭죽을 더 크게 터뜨려. 우리 도망가 편견에 가두지 마.
어, 낮에는 따, 따뜻하고 저녁에는 온도가 낮으니까 낮에 그 햇빛을 받은 것을 저녁에 한 것을 이렇게 조화를 주는 것 같아.
장수 사과는 가죽도 좋고 당도가 되게 좋아요. 여기는 사과뿐만 아니라 한우도 되게 맛있어요. 이게 연해요. 고기가 되게 연하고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고 너무 좋습니다. 뭐 사과 필요하시거나 고기가 드시고 싶으면 장수로 오세요.
빨간 맛 궁금해 honey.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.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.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. 우린 제발 어울리고 또 먹자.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. 내 방식
맛이 어떠세요? 맛있어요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소고기 먹어본 중에 최고.
응. 아니, 진짜 부드럽고 맛은 있어.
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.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. Yeah. 일곱 개의 무지갯빛 문을 열어 너의 세상은 짜릿해 멋있어. 음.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. 날 봐, 넌 뭘 생각하는데. 오늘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시간은 벌써 세 시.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셔도 왜 더 후끈후끈하니. 태양은 우릴 울리고 아스팔트 온도 오십 도. 와우. 원해요 에너지. 차갑거나 아예 뜨겁게. Summer magic 반짝인 그 ocean 위로 난 벌써 날아. Go go airplane 번개처럼 날아가. How high 파도 속 나를 던져버리게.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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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Let's power up. 까맣게 다 타버릴 거예요. 바나나. 바나나나나바 바나나바 바나나나나바 바나나바 바나나나나바. Let's power up. 놀 때 제일 신나니까요.